수아, 오늘은 사일러스 프레스티지 스킨 하나만 뽑고 가볼게요. 그러면은 뽑기 전에 스킨 개수부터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 나온 프로젝트 스킨들 다 포함해가지고 지금 스킨 개수는 총 1206개네요. 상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스킨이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뽑으러 가보죠. 프로젝트 상점에 들어가면 푸젝사일이 기다리고 있네요. 하지만 지금 제가 토큰이 40개밖에 없어서 구매는 불가능하네요. <laughs> 하지만 올스킨 계정이 좋은 점이 스킨 파편 3개를 조합하면 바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바로 스킨 파편 조합할게요. 프레스티지가 나왔네요. 스킨 파편 1개에 1,500원 정도니까 3개면 4,500원에 푸젝사일을 얻은 거나 마찬가지네요. 패스권보다는 훨씬 저렴하죠? 이로써 스킨이 총 1207개가 되었네요. 그러면은 저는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